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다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찬양대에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성탄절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옆에 있는 분들하고 잠깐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셨기 때문에 이 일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베들레헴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이제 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보면 베들레헴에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동방으로 가는 이 길목에 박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보면은 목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현재의 이때에 박사들도 예수님을 탄생을 맞이하러 가고, 또 목자들도, 양을 치던 목자들도 예수님을 맞이하러 가고, 우리는 어떻게 할까? 우리도 오늘 베들레헴으로 가자. 그런 의미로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그렇게 말씀의 제목을 삼았습니다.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은 어디냐면은 그 다윗의 고향입니다. 다윗의 고향이 이 베들레헴인데, 여러분, 이 다윗의 고향으로 왜 지금 마리아가 거기까지 가게 됐을까? 그리고 왜 거기에서 바로 예수님을 출산하게 됐을까? 이것은 말씀에 보면은, 누가복음의 말씀 보면 그때에 호적을, 고향에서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 호적을 올리는 이유, 그리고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은, 옛날 식민지로 살아갈 때에 그 식민지로 살아가는 그 식민지의 사람의 숫자를 파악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이려고 하는 목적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14년에 한 번씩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14년에 한 번씩 이 인구조사를 하는데, 이 인구조사를 어디에서 가냐? 고향으로 가서 해라. 근데 지금 요셉의 고향이 어디냐면은 베들레헴이에요. 왜? 다윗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로 베들레헴까지 가는데, 이 나사렛에서 지금 현재의 이 갈릴리에 있는 이 땅에서 호적하러 베들레헴까지 가려면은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한 110km 정도 됩니다. 여러분, 그럼 무엇을 타고 가야 되겠습니까? 110km 정도 되면은 여기서 어느 정도 되냐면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아마 저기 대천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목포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곳까지 지금 가려면 무엇을 타고 가요?
자가용을 타든지 버스를 타든지 어떻게라도 가요. 그럼 몇 시간 안에 도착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걸어가든지 아니면은 나귀를 타고 가든지 이런 교통수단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지금 만삭이 된 이 마리아가 그 먼 길을 와서 베들레헴에 가서 출산을 하는데 사람들이 다 모여들고 그 가운데에 잘 곳이 없어서 이제 하늘을 가릴 수 있는 그러한 곳에 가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구유에 예수님을 누였다 하는 거 보니까 마구간에 아마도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곳에 이제 아이가 태어남을 이제 감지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동방의 박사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1절의 말씀 보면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나왔다. 이 동방은 어디냐? 이단에서 말할 때 이 동방을 항상 보면은 한국을 동방이라고 그래요. 동쪽 끝에. 기준으로 볼 때 예루살렘에서 이쪽. 근데 이 한국이 동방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말하는 이 동방은 그때 시대적으로 볼 때에 유프라테스 강 어귀, 그곳을 동방이라 그때는 그렇게 신학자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쯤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거기에서 이상한 별을 따라서 이 사람들은 하늘의 별을 보고 그쪽으로 갑니다. 이상하다. 여태까지 우리가 관측하지 못한 이 별이 나타났는데 이 별을 보고 한번 가보자 했는데 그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예루살렘까지 그들이 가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왕이 난 것을 직감한 고로 어디로 가느냐? 궁궐로 들어가요. 그래서 헤롯왕을 만나봅니다. 그리고 가서 이곳에 왕이 나셨습니까? 그때 오늘 말씀의 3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소동한지라, 이것은 난리 났다 그 얘기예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요. 왜? 왕을 바라보고 왔는데 궁궐에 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서 야, 그리스도가 어디서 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대. 한번 찾아봐라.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본문의 6절에 보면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는 이런 말씀이 나타나요. 여러분, 진작에 이 박사들이 성경을 알았더라면 미가서의 말씀을 듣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런데 모르니까 이 사람들은 궁궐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신학 박사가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이방인들, 하늘을 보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이 왕이라 생각하고 예물을 들고 오늘 11절 말씀 보니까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로 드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예루살렘으로 그 베들레헴으로 간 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베들레헴을 방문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목자들입니다. 누가복음 2장의 말씀 보면 목자들은 한밤에 양떼를 지켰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장 8절에. 그때의 9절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2장 9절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런데 그 가운데 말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소식이 뭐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목자들에게는 정확히 말씀해 주셔요. 어떻게? 누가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축제의 자리로 그 다음에 나타나는데 그 축제의 자리가 어떻게 생겼는가 보니까 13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주 잔치가 벌어지는 그 광경들을 목자들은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듣고 어디로 갑니까? 베들레헴으로 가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바로 예수님이 나신 곳에 이르게 되고 그들이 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곳에 가서 말합니다.
18절 말씀 보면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에게 말하는 것을 놀랍게 여기는데 그 뒤에 19절 말씀 보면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마리아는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 아이가 사람으로 잉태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목자들의 얘기가 바로 그 메시지가 전해질 때에 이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그래, 맞아. 그래, 하나님이 이미 내게 말씀하신 바가 여기서 나타난 거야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두 사람의 베들레헴의 방문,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성탄절을 맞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도 베들레헴을 방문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비행기 타고 가서 이스라엘에 내려서 베들레헴까지 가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귀한 예물을 들고 예수님을 맞이하러 간 그 모습, 목자들이 천사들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바로 예수님을 맞이하러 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가야 될 텐데, 누가복음 2장 14절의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그렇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이것을 다른 번역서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반가워하는 사람, 하나님이 반가워하는 사람. 그럼 하나님이 누구를 반가워하겠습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났을 때 반가워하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이 사람은 바로 믿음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기쁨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베들레헴으로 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탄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자세입니다. 예수님의 오신 목적이 우리를 불러서 구원하시고자 이 땅 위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부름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바로 베들레헴으로 주님을 맞으러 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반가워하는 사람, 이 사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을 맞이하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론 제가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의 이방인으로 살았던 박사들은 하늘의 징조를 보고 메시아보다는 왕을 찾아서 사실은 떠났고, 그렇지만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예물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고 축하했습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천사들로부터 듣고 단숨에 베들레헴에 달려갔고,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가 달려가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예수님 앞에 서야 되고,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반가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성탄을 맞이한 이곳에 모인 주의 백성들과 오늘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베들레헴으로 가는데, 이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심정은, 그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반가워하는 사람, 이 사람으로 예수님 앞에 나타나 예수님을 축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주님을 맞으러 베들레헴으로 우리의 심정이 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가이 맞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